이번 주 중으로 어, 비가 계속 내릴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큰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에 계곡물은 이렇게 잔잔한 편입니다. 물속으로 제가 큰 돌을 하나 던졌더니 어, 금강모찌가 아, 달려듭니다. 금강모찌가 한 길이가 보니까 한 크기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지금 눈앞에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. 물속에서. 네, 지금 검은 바위 쪽에 보시면은 네, 금강모치들이 헤엄치는 게 좀 보입니다. 계곡물을 촬영하러 왔다가 아, 지금 아주 멋진 돌을 발견했습니다. 아, 돌이 색깔이 굉장히 좋고요. 아, 크기도 아주 좋습니다. 예, 모양도 비교적 괜찮은 것 같아요. 아주 평평하고 밑이. 아, 저 안에도 지금 오석이 아, 멋진 게 있긴 한데, 아, 요거 일단 한번 건져 보겠습니다. 아, 굉장히 멋지네요. 지금 물속에서 걷어 올렸습니다. 아, 크기는 한 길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돼 보이고, 어, 높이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아, 돌이 굉장히 멋져요. 어, 자연스럽게 이렇게 홈이 파여 있고, 이게 지금 전면으로 보시는 거고, 어, 아래쪽입니다. 아래쪽도 아주 매끄럽게 평평합니다. 아, 이 큰 바위 위에 에, 멋진 수석입니다. 아, 모양이 아주 좋고, 어, 빛깔도 반짝반짝, 아, 윤이 나는 게 아주 오석 특유의 단단한 재질입니다. 입니다. 옆에서 본 모양이고요. 어, 뒤쪽은, 어이구, 지금 바위에 올렸더니 미끄러지네. 이것은 이제 뒤쪽에서 본 모양입니다. 뒤에서 본 모양은 이런 모양이고요. 어, 요건 이제 우측 옆면입니다. 우측 옆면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보이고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가로 세로로 길쭉한, 어, 이런 돌입니다. 수석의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예전에 그 팔십 년대에 수석을 조금, 예, 우리 형님을 따라서 수석을, 어, 찾아다닌 적이 있었는데, 이 돌은 굉장히, 예, 좋은 돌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 이 돌도 재질도 괜찮고, 예, 모양도 괜찮습니다만, 예, 조금 너무 밋밋합니다. 물 속에 있는 돌도 굉장히 괜찮은 돌 같아요. 예, 하지만, 예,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냥 멀찌감치 보고, 예, 가까이에서 볼 수가 없네요. 그리고 돌아갑니다. 돌들이 좀 보입니다. 저기도 지금 저 앞에 가운데 보면은, 예, 검은 돌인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돌 재질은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커다란 바위에 이끼가 아주 멋지게 예쁘게 피어나고 있습니다.